우리 그 교도소 사역했던 그 장로님 성함이 생각이 안 나네. 어제 그, 그 장로님 어제 영상을 봤어요. 봤더니 어떤 그, 그 집사님이 자기 어머니가 병원에서 연로해서 돌아가실 것 같은데 이제 새벽 두 시에 임종을 할 것 같은데 새벽 두 시에 어? 영접을 시키고 어? 그 쉽게 해서 세례를 모르, 모르겠어요. 뭐 물을 가서 찍어서 했나 어쨌나 어? 영접을 하고 세례를 베풀고 그 집사님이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 집사님이 하고 목사가 했고 그러 그게 또 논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어, 그런 얘기했죠. 저기가 그랬죠. 그저 누구니까? 그러니까 콘스탄틴이죠. 콘스탄틴이 어, 그 삼백십삼 년, 에이디 삼백십삼 년에 자기가 기독교로 공인해놓고 자기는 어, 세례를 안 받고 남들은 다 받게 하고 죽기 전에 자기는 죽기 전에 받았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예요? 죄를 지으면 세례를 또 받고 나서 죄를 지으면 허사가 될까 봐서 어? 다 죽기 전에 이제 세례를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세례가 뭔 의미가 있습니까? 어? 아까 그 병원에서 새벽 두 시에 그 막 임종 오기 전에, 물론 하나님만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그 예수님 옆에 걸핏하면 강도 얘기예요. 강도가 구원받았다고. 그 강도는요, 최소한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에 세 시간 동안 매달렸었어요. 세 시간 동안, 세 시간 동안. 그래서 모든 걸 통해서 또 예수님께서 잡혀, 잡혀서 십자가에 매달리고 그런 것까지 하면 몇 시간, 저녁, 하루 저녁 내 되잖아요. 예수님에 관한 것을 다 알았어요. 예수님에 관한 걸 다 알았어요. 여러분 그냥 죽기 전에 그냥, 어? 한 오 분 전에 엄마, 엄마, 어? 믿어요, 믿어요, 어? 어? 내 따라서 해봐, 다 따라서 해봐. 어? 예수님은 하나님이야, 예수님은 하나님이야. 그거 또 가서 물끼얹었다고 뭐가, 여러분 유아세례 같은 거 전혀 아니올시다. 성경이 전혀 근거 없습니다. 영 점 일 퍼센트도 없어요. 유아세례 같은 거 성경에 없는 얘기예요. 그럼 뭐예요?
거듭나는 거예요. 새롭게 거듭, 새롭게 거듭나는 거예요. 자꾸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 예배당에 수천 명, 수만 명 모이는데 그들 눈 떠보면 태반이 지옥에 가 있을 거예요. 저 겁준다고? 눈 떠보면 태반이 지옥에 거듭나지 않은 자들이에요. 그런데 제가 자부합니다. 전주에도 오천 명, 만 명 교회에 있어요. 나 거기서 과연 거듭난 자가 몇 명이나? 만 명 중에 백 명이면 일 퍼센트죠? 있을까 싶어요. 있을까 싶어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마지막 때 믿는 자를 보겠느냐. 저는 감사하게도 뭐 여기 뭐 천육백 명이 넘습니다. 구독자는. 그러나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한 이백 명, 이백 명 되는데 저는 그들 중 상당수가 거듭난 자로 봅니다. 거듭난 자로 보여요. 그들은 천국 가요. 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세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세대. 계보가 아니에요. 지난번에는 해드렸죠. 세, 세대집은 계보야. 또 이걸 갖다가 세계라고 해놓은 것도 있어요. 세계라고. 세계라고 해놓은 것도 있더라고. 어디 보면은. 어? 그런데 여러분, 어? 보세요. 이건 세, 어, 세계라고 그랬나요? 개혁 안 그래? 뭔 세계야. 세대라니까. 세대. 음? 보세요. Generation이에요. 근데 세대란 말을 들어가면 세대주의자, 세대주의자가 이단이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세대예요. 세대. 그러면 세대가 어떤 세대가 있어요? 지난번에 해드렸죠? 아담의 세대가 있어요. 노아의 세대가 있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세대예요. 예수님은 누구예요? 아브라함의 자손이에요. 아브라함의 조상, 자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자손. 다윗의 자손이에요. 다윗 왕으로 오실 거예요. 그 세대예요, 우리는. 응? 요한복음 일 장 십삼 절입니다. 우리는 혈통으로나 육신의 뜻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아닌 오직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예요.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 우리는 예수님의 세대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이에요.
우리를 뭐예요? 죽은 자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게 하시고 우리를 다시 낳으사, 다시 낳았어요. 우리는 다시 낳은 예수 그리스도의 세대인데, 요한복음입니다. 삼 장 오 절입니다. 뭐 어떻게? 물에서 났어요. 물에서 났다는 건 뭐예요? 온 세상 사람들은 물에서 났어요. 육에서 난 거예요. 온 세상 사람은 육의 엄마 뱃속에서, 엄마 뱃속에서 났는데 우리는 성령에서 난 사람이에요. 성령에서 난 사람. 음? 물이 말씀이에요? 물, 물침례 받으면 구원받아요? 물에서도 나고 성령에서 나예요? 모든 사람은 물에서 났지만 육에서 난 것은 육인데 우리는 성령에게서 났어. 그러면 하나님의 왕국은 뭐예요? 이게 거듭난 거예요. 거듭난 거. 디도서 삼 장 오 절입니다. 우리의 의로운 행위로 하지 아니하시고 자신의 긍휼, 사랑하심으로 다시 태어났어요. 우리가 다시 태어났어요. 죄를 씻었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심으로 성령님의 새롭게 하심으로. 성령은 뭡니까? 말씀이에요. 말씀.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이에요. 너희가 다시 태어난 것은 썩을 씨에서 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 썩지 아니할 씨는 영원히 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말씀. 그래서 매일 말씀 티비에 여러분들은 거듭난 자예요. 제가 자신합니다. 자신합니다. 일 장 십팔 절. 그분께서 자신의 뜻에 따라 뭘로 낳았어요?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으니 우리가 자신의 창조물 가운데 첫 열매 종류, 뭘로? 진리의 말씀으로. 성령은 진리의 영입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났어요. 여러분 자신 있게 말씀하세요. 아까 그랬어요. 전주시내 만 명이 있고 오천 명이 있는데 그들이 말씀으로 났나요? 뒤로 넘어지고 앞으로 넘어지고 랄랄랄라 쌀랄랄라 뭔 새롭게 태어난 것도 뭔 상관이 있어요? 예배당에 한 빠지고 한 번도 일 년에 안 빠지고 출석한 게 무슨 상관이 있어요? 말씀으로 다시 난 거예요. 여러분은 매일 말씀 교회 이 강론이 귀한 줄 아셔야 해요. 제 얘기가 아니에요. 귀한 줄 아시기 바랍니다. 학교로 말하면요, 우리 때는 그게 있었어요. 특수반이에요. 서울대반이에요. 서울대반. 서울대 보내려고 따로 뽑아서 공부시킨 애들이에요.
물론 믿음으로 가는 것이지만 우리가 말씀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말이에요. 아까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아담의 세대가 아니에요. 노아의 세대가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세대란 말이에요. 그런데 아브라함의 후손, 아브라함 믿음, 믿음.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믿음의 창시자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인데, 믿음인데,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창조물, 예수 그리스도의 세대. 옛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모든 것이 새롭게 됐다. 옛 것은 뭐예요? 우리는 아담의 세대가 아니라고. 첫째 아담의 세대가 아니라 우리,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세대. 그럼 뭐예요? 말씀으로 새로 거듭났으니까. 우리는 종교인이 아니란 말이에요. 응? 종교인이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하죠. 예배당에 실컷 다녔어. 몇십 년 권사고 장로고 목사인데 가봤더니 불지옥에 가 있어. 새롭게 태어나지 않은 것들이야. 응? 그들은 아담의 세대야. 아담의 세대. 우리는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의 세대라고. 그것도 모르면서, 어? 자, 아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창조물, 새로운 창조, 새로운 창조, 응? 새로운 창조물. 디도서 삼 장 오 절입니다. 의로운 행위가 아니라 어떻게? 십자가, 십자가. 그러므로 우리가 그걸 믿었더니 또 구원받아서 말씀으로 새롭게 된 자, 우리를 성령님으로 풍성히 부어주셨으니 성령님 뭐예요? 진리의 영이에요. 진리의 영. 진리의 영. 응? 응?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이에요. 다시 태어났단 말이에요. 다시 태어났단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왕국을 소유, 소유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왕국이 뭐예요? 개역성경에 어떻게 되어 있어요? Kingdom of God인데 개역성경에 응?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이거 하나님의 나라입니까? 어? Kingdom of God. 어? 아까 하나님의 왕국인데 봅시다. 이것이, 이건 하나님의 왕국은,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세우는 게 아니라고. 이 땅에 세우는 게 아니라고. 우리가 말씀으로 다시 태어나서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어? 우리 안에 성령에서 나는 거예요. 물에서 났다는 건 뭐예요? 육체로 난 거예요. 육체로. 엄마 뱃속에서 누구나 물에서 나. 성령에서 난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근데 물에서 난다고 그래서 뭐예요? 세례, 이게 세례예요? 아니면 이게 말씀이에요? 이게 물세례예요? 여러분, 정말 이것을 내 속이라도 확 까서 보여줬으면 보여줄 수 있을 건데, 말씀은 이렇게 돼 있어요. 말씀으로. 근데 엉뚱한 거, 아까 그 교도소에서 사역했던 그 장로님, 거기에 가서 그냥 한 십만 명이 넘어. 근데 뭐예요? 끼리끼리, 자기들 끼리끼리 성경을 내 죽을 날, 어? 했다가 죽기 전에 한 삼십 분 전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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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디어여 미디어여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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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랬더니 나 따라서 해봐 나 따라서 해봐 어? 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주요 그리스도시요 따라서 했어? 그럼 거기다 물 얹어주면 그 구원받아? 목사님들 양심에 손 얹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까 얘기했죠. 예수님 옆에 선 강도는 주님과 하루를 같이 했어요. 하루를. 하루를 주님을 다 보고 신문을, 주님을 신문하는 걸 다, 어? 알고, 그 전에도 소문으로 알고, 그랬을 때 옆에서 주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한 거예요. 그래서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한 거예요. 여러분, 아까 제가 누굽니까? 그, 아, 뭐, 뭐, 삼백십삼 년, 에이디 삼백십삼 년 콘스탄틴 얘기했죠? 그 자는 어떤 자예요? 죽기 전에 일찍, 남들은 일찍 세례를 받으라고 그러고, 그 로마 종교국가예요. 자기는 죽기 전에 받았다니까? 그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그 로마 시대부터 또 카톨릭으로 내려오는 물세례가 무슨 영향이 있어요? 군대 가서 세례 받았더니 구원받았어요? 유아 세례는 성경에 없는 거예요, 전혀. 여러분, 거듭난다는 건 뭐예요? 모든 사람은 물에서 났어요. 모든 사람은 엄마 뱃속에서 났어요. 엄마 양수에서. 팔십억이. 그러나 성령에서 난 사람은 일억도 안 될 수도 있어요. 성령. 성령은 뭐예요? 말씀의 진리의 영이에요. 진리의 영. 성령이 뒤로 넘어지고 앞으로 넘어지는 거예요. 어? 랄랄랄라 쌀랄랄라가 성령입니다. 성령입니까? 어? 아주 어? 아이고, 자, 진리의 영입니다. 그러나 그분 진리의 영께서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니, 어? 그분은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말씀하고 자기가 들은 것을 얘기하는데 뭐예요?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죄는 뭐다고? 예수님을 믿지 않은 것 죄. 어? 성령은 뭐예요? 기록된 말씀을 우리한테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깨닫게 하시는 그런 영이에요. 또 하나는 뭐예요? 제가 등산할 때, 걸어갈 때 진리의 영께서 나로 하여금 말씀을 생각나게 하신단 말이에요. 앞으로 일어날 일 요한계시록에 그런 일들을 내게 일러주신다는 말이에요. 그게 진리의 영이에요. 어? 제가 말씀드립니다. 어떻게 구원받았어요? 구원받았다는 증거가 뭐예요? 내가 방언을 해요. 그 웃기지 말아요. 그럼 갖고, 그럼 갖고 오세요. 방언이 구원의 어떤 방편이라면, 방편이라기보다 방언, 방언하는 것이 구원이라면 갖고 와요. 근거 구절라. 천만 원 드릴게. 아니면 나는 어디서 치유 은사를 받았어요. 내가 아팠는데 누가 와서 기도를 해줬더니 내가 다 섰어요. 그게 구원이에요? 하나의 표적 사건이지만 구원은 뭐예요? 내가 믿고 들음으로, 지금은 꼭 듣기만 해도 말씀을 자기가 읽어도 돼요. 옛날에는 성경이 없으니까 들어야 해요. 응? 지금도 목사를 통해서 말씀을 배워나가야 해요. 믿음은 거기서 나는 거예요. 그래서 순수한, 너희가 말씀에 순수한 젖을 사모하는 거예요. 응? 그랬을 때 그 말씀으로 자라나는 거예요. 자라나는 거. 자라나는 거. 어? 어? 아까 너희가 뭘로 태어났어요? 말씀으로 태어났어요. 하나님 말씀으로 태어났는데 이게 일 장 삼 절인가요? 어? 어떻게 해요? 우리가 말씀으로 자라나는 거예요. 자라나는 거. 자라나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은 전혀 알지 못하고, 어? 가서 죽을 때 돼서 머리에다 손을 댔더니 그게 구원받았어요? 그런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입니다. 새로 태어난 아기들로서 믿었으면 말씀의 전주로 사, 말씀의 저들 사모해서 말씀으로 자라나란 말이에요. 자라나란 말이에요. 자라나란 말이에요. 어? 그러므로 거듭나는 거. 다시 말씀드립니다. 병원에 가서 아, 죽을 때 되니까 세례주고 어머니 어머니 비대합니다 비대합니다. 그렇게 해서 구원받는다고? 어, 끼리끼리. 아까 그저 교도소 그, 그 누굽니까? 장로님인가 누굽니까? 그게 어? 그 구독자 몇십만 명 그렇게 알고 있다가 큰 낭패 봅니다. 그렇게 알고 있으면 지옥 가는 거예요. 오늘 말씀 맺습니다.